안녕하십니까. 딥러닝 알고리즘을 활용한 마스크 착용 판별 및 체온 측정 시스템 구현의 발표자 방민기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딥러닝을 활용한 안면인식 알고리즘으로 마스크 착용 여부를 판별하고 비접촉식 적외선 온도 센서를 통해 체온을 측정하여 검사 과정에서 발생할 인력 낭비를 해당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 해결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인식한 각도와 마스크 착용 위치를 고려하여 정상 착용과 비정상 착용으로 결과를 나뉘게 하였고, 체온을 정상과 비정상으로 나누는 기준은 코로나 발열 기준인 37.5도를 기준으로 적용하였습니다. 최근 영상 처리 분야에서 신경망 기술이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카메라를 통해 실시간으로 특정 객체를 인식하여 처리하는 기술의 높은 성능을 보이기에 적용하였습니다. 그리고 딥러닝 알고리즘에 준비된 데이터를 학습하여 96.5%의 정확도를 나타낸 모델을 적용하였고, 플러스 마이너스 0.3의 낮은 오차 범위를 나타내는 비접촉식 적외선 온도 센서를 통해 마스크 착용 여부와 체온 측정을 동반하는 자동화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모델 설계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마스크 착용 사진 2160장, 마스크 미착용 사진 592장, 턱에 걸쳐서 착용한 마스크 사진 337장, 총 3089장의 데이터를 수집하여 사용하였으며, 수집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설계된 모델로 다양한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실시간으로 인식되는 영상은 평균 28프레임의 속도로 처리합니다. 그리고 온도 센서에서 체온을 측정한 값을 엔비디아사의 Jetson Xavier NX에 전달하기 위해 serial 통신으로 baud rate를 일치시켜 통신을 연결하고, 실시간으로 전달받은 체온 측정값은 putText를 통해 화면에 출력하게 됩니다. 영상 처리 인식 화면입니다. 측면으로 인식된 영상의 처리 여부를 확인한 결과 정상적으로 인식되는 모습을 확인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마스크를 턱에 걸쳐서 착용한 객체를 인식할 경우 마스크 미착용으로 인식되는 모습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정상 마스크를 착용하였으나 체온이 비정상일 경우 해당 화면을 출력하게 되고, 마스크 착용과 체온 모두 정상일 경우 해당 화면과 같이 인증되었습니다라는 메시지 박스를 출력하게 됩니다. 시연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결론으로 CNN 기반 딥러닝 알고리즘으로 객체의 마스크 착용 여부를 판별하고 비접촉식 적외선 온도 센서를 통해 체온을 측정하여 실시간으로 대상에게 결과를 터치스크린을 통해 알려주는 자동화 시스템을 구현하였습니다. 이는 무인 점포, 대형 매장 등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속되는 동안 다양한 곳에서 활용됩니다. 감사합니다.